입니다.
Monochromatic inspection mode.
처음에 시료를 놓고 기준점을 잡은 다음에 기준 설정을 누릅니다. 그 다음에 자동 검사 버튼을 누르면 지금부터 검사합니다.
Okay.
정식으로 들어가면 네.
Okay. Okay.
그 다음에 뒤집어서요.
Okay.
네. 다시 한 번 더.
Okay.
다시 정방향.
Okay.
네. 네. 코팅 배선입니다.
Monochromatic inspection mode.
코팅 배선은 코팅 배선 버튼을 누르고 기준을 잡습니다. 기준 잡은 다음에 위치를 잡고 센서 위치를 잡고 기준 설정을 누릅니다. 그 다음에 자동 검사 버튼을 누르면 이제부터
Okay. Okay.
그 다음에 역방향,
Okay.
네, 역방향 한 번 더 들어갈게요.
Okay.
네, 다시 정방향.
Okay.
네, 이렇게 하면 끝납니다. 다시 단색 들어와서요.
Monochromatic inspection mode.
시료를 놓고 위치를 설정한 다음에 기준 설정을 누르고 자동 검사 버튼만 누르면 끝납니다.
Okay.
정방향, 다시 한 번 더요.
Okay.
정방향, 그 다음 역방향,
Okay. Okay.
역방향 한 번 더요.
Okay.
네, 한 번 더 들어갑니다.
Okay.
다시 정방향.
Okay.
네.
Criteria initialized. Dual color inspection mode.
네. 시료를 놓고 시료가 화면 중간에 오도록 일단은 세팅을 한 다음에 이 상태에서 기준 설정을 누릅니다. 그 다음에 자동 검사를 누르면 검사가 시작됩니다.
Okay.
그 다음에 이렇게, 네.
Okay. Okay.
그 다음에 십오 배선이기 때문에 번호가 위에 다 있어요. 그래서 십오까지 다 검사가 되는 겁니다.
Okay.
네. 버튼을 누르고
Monochromatic inspection mode.
엄격 검사 버튼을 누릅니다. 그 다음에 실을 놓고 기준을 잡습니다. 다 잡혀 있죠? 기준 설정을 누르고 자동 검사 버튼만 누르면 됩니다.
Okay.
네. 들어가면 됩니다.
Okay. Okay.
OK.
정방향,
OK. OK.
역방향,
OK.
마스터이지, 마스터.
OK.
검사까지 진행합니다. 단색 버튼 누르고요.
Monochromatic inspection mode.
그 다음에 실을 넣고 기준을 설정합니다. 그러면 들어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마스터 설정을 누르면 이 검사 기준이 마스터로 설정이 됩니다. 마스터 설정 버튼 누르면 여섯 개의 버튼이 배선이 끝납니다. 설정이 됐고요. 이걸 뺀 상태에서 음, 다시 메인으로 나와가지고 마스터를 불러올게요.
Criteria initialized.
단색,
Monochromatic inspection mode.
그 다음에 마스터를 불러오겠습니다. 마스터 적용, 여기서 육 배선 적용, 그러면 나옵니다. 확인 누르고요. 닫기 누르고, 그 다음에 기준 설정을 원래는 이 상태에서 색상을 비교한 다음에 기준 설정을 다시 한번 해줘야 돼요. 색상이 맞으면 누르고 자동 검사.
OK.
이제부터 검사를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.
OK. OK.
역방향이고요.
OK. OK.
정방향,
OK. OK.
역방향.
OK. OK. Criteria initialized.
저보다 훨씬 빠르네요.
빠른데
속도는 어때요? 이게 더 빨라요?
일단 이 모델은 얘가 더 빨라요.
음.